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선생님 몰래 춤추기 한번 해보려고 해요. 자, 한번 해보죠. 자, 걸린 거야?
나와. 걸려서 진짜 아주 아작을 내주시 진짜.
아, <laughs> 아이고. 자, 어마어마하게 맞고 있습니다. 자, 다시 도전해볼게요. 자, 선생님이 수업할 때 춤을 추면 돼요. 위험해. 이거 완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잖아. 자, 선생님 조심하세요.
뭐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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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와, 나와, 나와.
<laughs> 아, 선생님이 낚시하네.
자식아, 새끼야.
예. 자, 다시 도전 한번 해볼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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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와, 이거 직접 해보시면은 긴장감 엄청 쩔어요. 자, 좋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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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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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laughs>
나와, 나와, 나와. 진짜, 야, 야.
선생님 열받았습니다. <laughs> 수업 시간에 춤을 춰. 동메달 한 개 받기. 이거 광고 같은데 한번 받아볼게요. 예, 광고 아니었어요. 예, 그러면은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방금 뭐야. 자, 자, 선생님 몰래 춤을 춰야 됩니다. 자, 선생님 수업해주세요. 선생님? 선생님? 자, 갑시다. 아! <laughs> 와, 선생님 페이크 쩌네.
나와. 걸려서 자식아, 진짜, 야.
와, 저러면 어떻게 하지? 아하. 자, 그러면은 여기서 한번
선생님 말할 때 장난치지 말아요.
나의 정보를 한번 볼까요? 마트에서 뭐 살 수 있네.
왼손으로 비비면 팔도 비빔.
비빔면을 먹어.
저는 움직일 힘조차 없어요.
약봉지, 메달 박스.
잡아봐라, 잡아봐라. <laughs> 저는 움직일 힘조차 없어요.
제가 볼 때는,
왼손,
잡아봐라, 잡아봐라.
아, 근데 이거 은메달이랑 금메달이 없어가지고 어찌를 못하네요.
<laughs> 난 안 걸려.
아, 요렇게 정리를 하면 되는구나.
저는 움직일 힘조차 없어요.
왼손.
저는 움직일 힘.
그러면은 일단은 조금만 더 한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이 녀석들이.
아직은 안 되겠구만. 아, <laughs>
나와. 걸려서 진짜 아주 아작을 내주시 진짜.
이게 제가 볼 때는 바로 춤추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무조건 걸립니다. 한 1초 정도 기다려줬다가 이제 춤을 추시면은 안 걸릴 것 같아요. 이때다. 아, 오, 방금 또 약간 페이크를 쓰셨죠?
뭐야?
아하, 아!
뭐야?
아이, 저 게이지, 선생님 게이지. 자, 1초 정도 어우, 어우. 와, 이건 좀 너무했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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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지금이니 언제니 내일이니 모레니.
<laughs> 아, 아까 그건 좀 너무한 것 같아요. 무슨 계속, 계속 바라봅니까? 아, 저기요, 선생님? 와, 이거는 뭐 춤을 못 추게 하네. 자, 어? 자, 선생님! 선생님, 게이지가, 선생님! 와, 수업 끝났어요. 뭐야? 아, 그냥 이렇게 끝나는 거구나. 자, 그러면은 계속 도전해 볼게요. 아, 쉽지가 않구만. 와. 와, 선생님 페이크 보세요. 와.
나와, 나와, 나와.
<laughs>
반카이, 반카이.
아, 이 선생님 너무하잖아. 자, 다시 한번. 아, 이거 게이지가 너무 빨리 달아요. 좀 침착하게 해야, 게이지 빨리 차게 하는 아이템 그런 거 없나? 그거를 이제 쓰셔야. 와, 진짜 아! 와, 선생님 아!
뭐야?
선생님 게이지가 없어요. 게이지를 올려야 합니다, 선생님. 오. 와, 이거 게이지가 없어가지고 무조건 죽을 것 같은데. 에헤, 자, 이번에는 약간 예측했어요. 자, 500점 돌파했어요. 아, 이거 게이지만 있으면 조금 계속 해볼.
뭐야?
아, 선생님 게이지! 선생님! 아. 아, 이거 게이지 좀 많았으면은 제가 볼 때 한 1000점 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아, 거의 한 700점 왔는데, 아이템을 보시면은,
왼손으로 비비면 팔도 비비면,
이게 괜찮은 것 같은데? 뭐야?
저는 움직일 힘조차 없어요.
아, 이거 한번 사볼까요? 아, 근데 이거는 용서하는 거는 별로예요.
왼손으로 비비면,
게이지가 더 좋지.
저거 봐라, 저거.
아, 이거 은 괜히 바꿔줬다.
왼손으로 비비면 팔도 비비.
한 판 더 해볼게요.
선생님 마비.
그래가지고 은을 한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우. 자, 어마어마하게 타이밍을 중요하게 여기셔야 합니다. 자, 선생님만 아!
나와. 걸려서 자식아, 자식아.
욕심 부렸다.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자, 갑니다. 자, 선생님. 아, 뭐야.
나와. 걸려서 자식아, 아주 아작을 내주시, 새끼야.
아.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선생님. 아. 와, 선생님이 더 지능적이에요.
나와, 나와, 나와. 자식아, 자식아, 새끼야.
아, 이거 아직도 안 되나? 아, 이거 은 하나 모으려고 하는데.
선생님도 아래서
자, 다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까 700점 갔는데.
나와, 나와, 나와.
아! <laughs>
진짜, 짜.
아, 선생님한테 도대체 몇 대 맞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와, 아까 700점 어떻게 갔지? 아, 이거 선생님 방금 보셨죠? 페이크 쓰는 거.
나와.
아, 한 번 쓰는 건 제가 피했는데 두 번째 거는 진짜 예측 못했거든요.
걸려서 자식아, 자식아.
자, 선생님 페이크 무서워요. 아니, 페이크 연달아 쓰면은 진짜 피하기가
뭐야?
힘들어요. 와. 자.
뭐야?
아, 제발. 어허. 어허. 어허, 선생님 페이크 너무 많이 쓰시는데요? 게이지가,
떠준 놈은 가만두지 않아요.
예, 게이지가 없어요, 선생님. 아, 이번엔 또 게이지 없어가지고. 아, 이거 한 700점은 진짜 운이 좋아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 이제 요거 아이템을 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한번 사볼게요.
왼손으로 비비.
자, 비빔면이 게이지가 증가해서 참 좋아 보여요.
선생님
뭐야, 어떻게 써? 비빔면 어떻게 써요? 어? 자동으로 써지는 건가, 비빔면? 아, 걸렸다.
나와. 걸려서 자식아, 아주 아작을 내주시, 새끼야.
아니, 비빔면 어떻게 쓰지? 뭐야, 날라간 거야?
왼손으로 비비면 팔도 비비면.
아, 처음부터 그 게이지가 올라간 건가 봐요. 아, 자, 다시 한번 사가지고 해볼게요.
선생님도 아래서
아이템 자동 사용이라고 하네요. 죽으면 끝이네요. 신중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씨, 위험하다, 이거. 오우! 너무 하시잖아요, 페이크. 연달아 두 번 쓰시는 게 어디 있습니까? 와, 방금 페이크 보셨죠? 와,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자, 저걸 피하고 있는 저도 대단하다고. 자, 제발 700점 돌파해보자고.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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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지금이니 언제니 내일이니 모레니.
<laughs> 아, 어렵네. 자, 다시 한번 받아볼게요. 이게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왼손으로.
비빔면이 이제 제일 괜찮다.
선생님
여기 아이템이 이제 게이지가 넉넉해가지고,
나와, 나와, 나와. 반카이, 반카이.
게이지가 넉넉해서 쉽다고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바로 죽었네요. 예, 그러면은 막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 없었을 때도 700점 했으니까,
나와. 걸려서 자식아, 자식아, 자식아.
진짜 마지막으로 초집중으로 가볼게요. 갑니다. 자, 선생님만 뚫어져라 봅시다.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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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laughs> 아니, 이게,
나와. 걸려서 자식아, 아자갈 내주시 새끼야.
진짜. 이거 근데 중독성이 어마어마한데요? 이상하게 계속하고 싶네요. 예, 진짜 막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선생님 게이지 없어요. 선생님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선생님 게이지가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선생님 게이지가 너무하신 거 아니... 선생님 지금 400 돌파했는데 선생님 페이크 쓰지 말아주세요, 제발. 아! 페이크다. 선생님 페이크 쓰지 말아주세요. 선생님 페이크 쓰지 말아주세요. 선생님 저 700점 돌파 한 번만요. 아이템 안 쓸 때 어떻게 더 잘해. 자, 제발. 자, 선생님. 아. 자, 과연 갈 수 있을지. 자, 선생님의 페이크가 예상되는 가운데, 자, 지금 초집중 모드로 가고 있는 중이라, 자, 800점 돌파했는데 게이지가 딸려요. 자, 900점 돌파. 어허라. 자, 1000점 가나요? 하하.
제발. 오, 예, 1000점. 아, 1000점에서 죽었다.
나와, 나와, 나와.
<laughs> 아, 괜찮아요.
아이, 새끼, 새끼야.
맞을게요. 예. <laughs> 예, 오늘 요거 한번 해봤는데요. 예, 1000점 한번 달성을 했네요. 예, 오늘 선생님 몰래 이거 춤추게 했는데요. 게임에서만 그런 거지 실제로는 절대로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절대로 하면 안 되는 행동. 예, 여러분들 다들 이 정도는 뭐 말 안 해도 기본으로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예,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